다음은 존경하는 채현일 의원님 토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영등포 갑 채현일 의원입니다. 아, 장관님께 요, 여쭤보겠습니다.
네.
지금 중앙재난대책안전본부장이시죠?
네.
지금 의료 대란이 지금 몇 개월째 지속되고 있나요? 지금 한 몇 달 됐죠?
네, 네. 한 육 개월가량 되는 것 같습니다.
육 개월 됐죠?
네.
그 당시 저 사월 이십구일 날 행안부에서 앞으로 응급 환자는 한 번에 신속하고 정확하게 병원으로 이송된다는 제목의 보도자료를 발표하셨습니다. 중앙재난안전본부장으로서 약간 책임을 좀 갖고 좀 국민들께 좀 이런 부분에서 사과를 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건?
어떤 부분 말씀하시는 거죠?
지금 이거 의료 대란이 지금 국가 재난인 거죠, 지금요?
네. 네.
국가 재난으로 규정이 돼 있는 거죠?
네. 네.
지금 오늘자 보니까 신문을 보니까 추석 의료 대란 방지를 위해서 재난관리기금도 활용하라는 긴급 공문을 각 지자체에 보냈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최근에 보니까 저기 충북대 병원 같은 경우는 국가의 핵심 기반 병원이 아홉 개인데 그 중에 하나가 응급실을 그렇게 폐쇄, 일시적으로 폐쇄한 사태도 벌어졌습니다. 국가 재난이고 육 개월 동안 이런 사태가 벌어지고 의료진들이 거의 바깥에서 지금 거의 제대로 들어오지도 못하고 업무가 마비되고 무엇보다도 국민들이 이러한 고통을, 건강과 생명을 지켜야 할 의료진의 도움을 받지 못한다는 것에 대해서는 장관님으로서는 좀 본부장님으로서 좀 책임을 좀 통감하시고 국민들께 좀 사과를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그, 그렇지 않으세요?
네, 최선을 다해서, 어, 국민들께서 불안해 하시드, 하시는 일이 없도록, 어, 좀 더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뭐 장관님도 너무 잘하시겠지만 응급실 뺑뺑이라는 얘기를 들어보셨죠?
네. 네.
네, 뭐 응급실 갔는데 퇴짜를 뭐 맞, 맞는 경우도 있고 뭐 수시간 동안 대기하고 또 뭐, 뭐 앰뷸런스를 타, 타고 가다가 출산한 경우도 있고요.
네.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대통령께서 이제 최근 국정 브리핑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의료현장을 한번 가보시는 게 제일 좋겠다. 비상진료체제가 그래도 원활하게 가동되고 있다. 이건 유체이탈 합법이라고 생각 안 드십니까, 장관님? 어떠세요?
어, 실제로 저도 그 의료, 어, 집단 행동, 음, 즉 진료 거부 때, 에, 지방 의료원들을 많이 다녀봤습니다.
그, 네, 네.
근데 제가 가본 그 응급실도 사실은 그렇게 그 당시에 북적대거나 큰 어려움이 있지는 않았습니다. 물론 제가 가본 것이 뭐 어, 제한적이긴 합니다만 전체라고 얘기하기는 어렵지만, 네.
네, 근데 장관님이 보시는 그 현실적인 그 인식하고 국민들의 인식이 너무 차이가 나는 것 같고요.
네. 네.
또 그런 이제 장관님의 그런 인식이라면 대통령께도 제대로 있는 팩트로 보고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대통령의, 대통령께서 현실 인식이 그렇게 아니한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온, 네, 네.
장관님. 지난 팔월 육일 날 이천이십사 년 정부혁신 왕중왕전을 했는데 옛날에 정부혁신 우수사례 경진대회입니다. 근데 그때 보니까 미래 위기 위험에 대한 선제적 대응 우수 사례로 복지부의 지역 필수 의료 강화를 위한 이천 명 의대정원 확대 사례를 선정했어요. 알고 계십니까?
이거는 제가 기억이 잘 안 나는데요. 네.
네, 아, 그러니까 이천 명 의대 증원한 사례가 선제적 대응한 우수 사례라고 선정이 됐어요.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응급실 뺑뺑이를 돌고 국가 의료 체계가 붕괴 직전이고 그러한 상황인데 또 추석 전에 재난기금 관리금 활용하라고 이렇게 긴급공문을 보내고 그런 상황인데 쑥대밭인데 국가 재난 상황을 초래한 정부가 그런 자화자찬하고 그런 식으로 현실 인식과 전혀 맞지 않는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그래서 그 제가 알기로는 오늘부터인가 그 보건복지부에서 매일매일 같이 전국 응급실 상황을 브리핑하기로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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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저는 그렇습니다, 장관님. 뭐 장관님께서도 나름대로 이제 고충도 있고 나름대로 고민이 있으시겠지만 장관님만의 문제는 아닐 거라고 좀 봐요.
네,
근데 지금 현재 의료 대란을 그 개혁이라고 빙자해서 국민들께 고통을 가중하고 또 각 정부, 각 정부에서 제대로 된 대응을 못하고 있고 의사와 의료진, 국민과 건강과 생명을 지켜야 할 의료진을 범법자로 취급하고 이런 식으로 국민들께 동의를 전혀 받지 않는 이러한 독선과 아집이 상당히 심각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행안부 장관으로서 또는 재난안전대책본부장으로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대통령께 정확하게 보고를 드리고 제대로 된 대응을 해야 된다. 그리고 또한 의료계와 원점에서 대응을, 원점에서 대화를 해서 윈윈할 수 있는 국민의 건강과 생명보다 더 중요한 건 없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장관님께서 그런 부분을 국민들께 더 이상 이런 고통과 이런 불안감을 주지 않도록 해야 되는 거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국민들이 이제 이번 의료, 어, 어려움으로 인해서 불안해하시는 일이 없도록, 그리고 실제로도 그런 의료에 차질이 발생하지 않도록 좀 더 세심하게 살피고 더 하-, 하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소방청장님, 예.
네.
지금 에어매트 관련해서 좀 많은 질의가 있는데요. 서울 같은 경우는 지금 상위 연한을 일 년 이상 경과한 에어매트가 하나도 없습니다. 맞죠?
예, 제가 자료를 다시 보겠습니다.
예, 그러죠. 그리고 근데 경기도 같은 경우는 십 년 이상 된 게 서른 개나 됩니다.
예.
알고 계십니까?
예.
근데 왜 지역마다 이렇게 천차만별 이렇게 기준도 없고 가이드라인이 없습니까?
예. 그 이제 저희들 보통 그 장비를 일일 점검하고 주간 점검하면서 그 장비에 대해서 점검을 하는데요.
예. 시간이 없어서요.
예.
제가 보니까 이제 소방관 신분이 국가직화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예산이나 지휘권이 각 지방에 머물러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렇더라도 중앙소방청에서 체계적이고 효율적인 소방 지휘하고 관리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 사태 같은 경우는 소방청의 관리감독 부재에 따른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그 에어매트에 대한 매뉴얼과 그 사용하는 설명서가 공통 기준이 마련되어 있지 않았는데요. 어, 저희들이 그것을 만들고 또 시도에 교육할 수 있는 그런 그 교육 교재도 만들어서 어, 시정을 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서울 영등포구갑의 채현일 의원님 토론 부탁합니다.
예, 장관님. 아까 이제 그 대통합 김장 행사 관련해 가지고 많은 의원님들의 질의가 있었는데요. 올해도 김장 계획이 있으시다면서요?
네, 네.
그 예산은 국비가 투입이 안 되나요? 아니면 지방 예산으로 하는 건가요?
뭐 지금 지자체가 기본적으로 매년 해왔던 거기 때문에 그쪽 예산이 있고요. 지금 농림수산부 쪽하고 협조를 받아서 그쪽 예산을 이용해서 지금 행사를 진행할 생각입니다.
근데 왜 작년에는 그렇게 했는데 왜 금년에는 안 하고 또 내년엔 또 국비 투입해서 또 예산을 만드시겠다고 아까 했잖아요, 답변을.
예.
그거는 어떤 이유죠?
이게 이제 김장이라는 건 잘 아시다시피 뭐 시간을 늦춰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요. 일 년에 딱 한 번 그 시기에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아니, 금년에도, 아니, 금년에도 그러면 국비 투입해서, 예, 예.
그래서 이제 작년에 했던 거는 제가 업무에 복귀하자마자 기획을 해서 한 거고요. 그러니까 당연히 예산이 없었고요.
예. 근데 그게 대통합하고 김장하고 뭔 상관인가요, 이게?
네. 아, 이것이요.
예.
그 전국적으로, 어, 서울에서도 했지만 각 지역에서도 같은 날짜 했습니다. 각 지역에서. 그래가지고 이 모아진 김치를 소록도에 있는 그 나병 거기 모임분들한테 대부분 보냈고요. 그 밖에 사회적으로 김장이나 김치를 제대로 먹을 수 없는 분들에게 다 보냈습니다.
그리고 이게 뭐 지방자치분권 예산들을 끌어내가지고 십억을 만들었잖아요. 여기 지방행정, 지방분권, 지방재정하고 어떤 관련이 있나요? 이게 아무 관련이 없잖아요, 이게. 김장하고.
뭐 관련이 있다면 있고 없다면 없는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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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우리 전문위원 검토 보고에서 보면 신규 사업인데 유사 사업이 있어서 불가피성과 긴급성이 안 맞다.
관련이 없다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전용 여건이 안 된다. 국가재정법상, 국가개혁법상의 수의계약 요건도 안 맞다. 입찰 공고도 없었다. 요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다른 행사나 이벤트하고 다르게 이거는 일 년에 딱 특정 시기에 한 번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산을 미리 반영하기가 현실적으로 쉽지가 않았고요.
그 장관님, 장관님, 그 취지는, 취지는 이해가 됩니다. 대통합을 하겠다는 의지, 대통령님의 의지도 기획되지만 시기적으로 너무 이게 급조된 행사였어요.
네. 네. 아, 그게 아니고요.
그 당시 십일월 십칠일 날 저희가 이제 내부적으로 확인해 보니까 기획안을 작성할 때부터 대통령실로 직접 찾아가 회의를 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이거 보통 청와대에서 보통 대통령 일정이 나오려면 석 달 전, 두 달 전부터 경호상 문제 또 신원조의 문제 있기 때문에 꼼꼼하게 봅니다.
네.
그런데 이거를 십일월 십칠일 날 내부 기한, 기한문이 나오고 나서, 그러고 나서 전국 시도 지자체 공무, 공무원을 또 사의로 보내고, 그러고 나서, 그러고 나서 일주일 후에 수의계약을 합니다. 입찰 공고 없이. 그러고 나서 십 일 만에 십일월 이십칠일에 이게 행사가 개최됩니다. 이게 정상적입니까? 이렇게 긴급하고 긴급하고 불가피하고 아주 대통합을 위해서
어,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아니, 그래서 아까 장관님께서
네. 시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거를 김장을 뭐 십이월 달, 뭐 일월 달에 할 수도 없고요.
작년에 김장은 그렇게 시기적으로 중요한데 금년에는 안 하셨잖아요.
네. 금년에 해야죠.
아니, 금년에는 그렇게 국비 예산이 투입되지 않은 거잖아요.
네. 네네.
내년에는 하실 거 아니에요.
예, 예산 반영을 할 수가 있어요. 이번에 담았습니다. 네.
장관님께서 말씀하신 그 논리나 이런 거는 맞지 않고요. 왜냐하면 김장 행사가 그렇게 긴급하고 필요하고 대통합 필요하고 지방분권에 도움이 된다면 당연히 국비를 투입하고 해야죠. 그런데 이 예산을 아까도 얘기했지만 교부금도 삭감이 될 정도로 지방 재정이 열악한데 그거를 그 있는 돈을 그 십억을 빼가지고 대통령을 위한 이렇게
어차피 지방에서는 하는 행사니까요.
아니 그러니까 국비 예산을 관련해서 다음부터는 그런 어떤 그러한 그 행사를 위한 행사, 보여주기 위한 행사는 이제 지양을 해야 된다.
매년 해, 해왔던 행사니까 뭐 갑자기 자금을 조달한 게 아니고요. 네.
장관님.
김장이 우리 한국 국민에게 그 갖는 의미가 색다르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네.
보여주기 위한 행사가 아니고요.
가족끼리 그 행사에 대해서
마무리 부탁드립니다.
네.
일주일 만에 만드는 행사를 보고 동의를 하겠습니까? 이게 누가 기획을 동의하겠습니까?
일주일 만에 만든 건 아닙니다. 네.
네.
네.